네, 226번입니다. 이 문제를 풀기 전에 그 삼각함수들을 정의를 할 때 코사인 함수는 뭐라고 했지, 너가? 반지름분의 x좌표라고 그랬다, 그지? 그 다음에 사인 함수는 반지름분의 y좌표라고 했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제 반지름 1인 내가 원을 생각한다면 그냥 x좌표가 바로 코사인 x가 되는 거고, 코사인이 되는 거고, y좌표가 이제 사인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뭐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원 위에 있는 어떤 점, 물론 중심이 원점이고 어떤 점을 뭐 코사인 좌표를 갖다가 그냥 x좌표를 코사인 x라 그러고 y좌표를 사인 x라 그럽시다. 자, 이렇게 생긴 점 하나를 찾을 수가 뭐 만들었다고 한다면, 그리고 또 x좌표가 2분의 1인 녀석과 y좌표가 3인 녀석을 점을 우리가 하나 있다고 합시다. 그럼 요 두 점을 잇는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한번 구해 볼까요? 그럼 그게 어떻게 되지? 자, 여기다 따로 구합시다. X의 증가량이 코사인 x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그 다음에 y의 증가량은 사인 x 마이너스 3이 되는 거지, 그지? 자, 분모 분자에 2를 곱해버리니까 뭐가 됩니까? 2 코사인 x 마이너스 1분의 2 사인 x 마이너스 6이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모양과 거의 역수꼴로 닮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 이 그 기울기가 최대가 되느냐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2분의 1, 어딘가 있겠죠, 그죠? 2분의 1, 자, 3이라는 곳이 여기 있다고 칩시다. 그러니까 요 점에서 여기 위에 있는 요 원 위에 있는 어떤 점하고 연결했을 때 그 기울기가 최대가 될 때는 또는 최소가 될 때는 이게 접선이 되었을 때가 이제 최대가 될 거란 말이야. 얘는 최대 또는 최소가 될 거란 말이야. 그지? 접선일 때. 자, 근데 우리가 이제 1학년 책에서 배웠던 게 기울기가, 이 기울기입니다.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을 배웠거든요. 접선의 방정식 원에서요. 자, 물론 이제 원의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r일 때 여기서는 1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식이 원래 공식은 이거지. Y는 m의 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데, 이 반지름을 내가 1로 볼 거라는 거지. 1로.
자, 그러면 이제 여기 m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제 요 놈이 될 거야, 지금 요 놈이. 자, 그런데 이 녀석이 어디를 지나? 2분의 1, 3이라는 점을 지나요. 그럼 2분의 1, 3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봅시다. 그러면 3은 2분의 1에 x, m에 x 플러스 마이너스 r은 1이죠. 그래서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넘기고 정리를 하면 3 마이너스 2분의 1의 m 하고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고 양변 제곱하면 9 마이너스 3m 되나? 3m 플러스 4분의 1에 m제곱이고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그지? 자, 공간이 조금 부족하네요. 이쪽 옆으로 갈까? 4를 다 곱합시다. 4를 다 곱하면 4, 9, 36 마이너스 12m 플러스 m제곱이고 4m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되네, 그지? 자, 한쪽으로 넘길까? 그럼 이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3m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12m이 넘어오네요. 플러스 12m이 되고 그 다음에 36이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32가 되지, 그지? 자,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날 수 있는 기울기, 여기서의 m의 값이 우리가 원하는 기울기들이란 말이야. m들인데 그 중에 이제 최대값, 최소값이 분명히 있겠죠. 그지? 그 최대값, 최소값이 대문자 m하고 m으로 나타날 겁니다. 그러면 지금 뭐 하라는 거야? 두 녀석을 곱하라는 소리니까 두 번의 곱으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을 해야 되겠죠. 어차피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그러니까 뭐다? 마이너스 3분의 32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요 식의 형태를 보면 역수꼴이 돼 있잖아요. 그지? 자, 요 녀석의 역수니까 답은 1번이 되는 겁니다. 좀 어렵.